중국을 대표하는 반도체 기업으로 중국의 미래를 열어갈 대표적인 회사로 대대적인 선전전을 펼쳤던 화웨이가 계속되는 적자 행진에다가 올해 들어 내부 경영 혼란 그리고 표절 스캔들까지 휘말리면서 결국 대대적인 구조조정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사실 화웨이가 이렇게 흔들린다는 것은 중국의 미래 역시 요동칠 수밖에 없다는 점에서 이 화웨이가 지금의 위기를 어떻게 극복해 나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와이타임스가 이 문제를 들춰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세계적인 IT 전문 매체인 테크인 아시아는 26일 화웨이가 AI에 더 집중하기 위해 클라우드 컴퓨팅 사업부를 재편하기 시작했다면서 AI 모델 개발, 클라우드 서비스, 데이터 센터 솔루션을 담당하는 해당 사업부는 지난주에 여러 부서를 통합하여 AI 관련 사업 위주로 회사를 재편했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홍콩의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 26일 화웨이의 이런 움직임은 미국으로부터 제재를 받은 이 회사가 급증하는 수요에 대응하여 AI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노력을 배가하고 특히 엔비디아의 첨단 칩에 대한 중국의 접근을 제한하는 워싱턴의 규제에 계속 대처하려는 노력의 일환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눈여겨볼 점은 화웨이가 사실상 구조조정을 하면서도 AI에 집중하기 위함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긴 하지만 사실 화웨이가 지난해에도 적자인데다가 그 마이너스 경영이 올해도 지속되고 있는 것이 가장 큰 요인인 것으로 보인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수익성 확보를 위해 구조조정을 하되 사업을 AI에 집중하기로 했다 하는 겁니다. 위챗 공개 계정인 이 이룬제는 지난 24일 화웨이 클라우드의 해고 및 통합의 이 제품 부서, 퍼블릭 클라우드 서비스 부서, R&D 부서 등 핵심팀이 관여를 했고 수십 개의 하위 부서와 조직이 참여하며 수천 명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면서 대대적인 해고가 이어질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그런데 화웨이가 대위기에 처할 수도 있다는 점은 이미 예견되어 왔었습니다. 지난 6월 이후에 화웨이 클라우드 공식 웹사이트는 제품 폐기 또는 단종 소식을 자주 발표해 왔고 20개 이상의 제품이 조기에 시장에서 철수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화웨이의 태도는 과거하고는 확연히 달라진 모습이었습니다. 이 화웨이 클라우드는 최근 몇 년간 기업 이메일이라든지 도메인 등록, 클라우드 모니터링과 같은 기본 서비스를 포함하도록 서비스를 확장하는 등 광범위한 접근 방식을 시도해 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런 사업들은 수익 창출에 어려움을 겪었고 그룹의 핵심 컴퓨팅 파워인 어센드와의 강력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화웨이는 대외적으로는 공개하지 않았지만 고위 인력에 대한 구조조정 작업을 이미 진행해 왔었고 결국 수익 압박을 이기지 못하면서 구조조정이 회사의 전 인력으로까지 확대되기에 이른 겁니다. 그런데 눈여겨볼 점은 이 화웨이의 이런 대대적인 구조조정 작업이 중국 공산당의 전략적 요구에 의해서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는 사실입니다. 이와 관련해 대기원 15는 미국 경제학자 데이비드 황과의 인터뷰를 통해서 화웨이 클라우드의 현재 인력 감축 및 통합 노력과 AI에 대한 집중은 사업적 관점에서 비롯된 것이라면서 이 화웨이 클라우드는 더 높은 매출 총이익과 더 큰 성장 잠재력을 제공하는 AI 기반 클라우드와 산업 모델에 자원을 집중해야 할 필요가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화웨이 클라우드가 부서 통합 및 감축을 통해서 대규모 모델이나 산업 제품군 그리고 Ascend 컴퓨팅 클러스터의 자금과 인력을 집중하고 있다는 겁니다. 데이비드 황 박사는 이어서 이 군수산업 관점에서 봤을 때 화웨이가 중국 공산당 군사정보 시스템의 핵심 노드라고 생각한다면서 AI 기반 클라우드 클러스터와 모델은 향후 위성통신, 전장 이미지 인식, 전자전 데이터 융합과 같은 소위 군과 민 통합 시나리오에 활용될 것이다. 이렇게 내다봤습니다. 데이비드 황 박사는 또 중국 공산당이 비핵심 사업을 축소하고 AI 컴퓨팅 성능과 모델에 집중하기로 한 결정은 국가적 전략적 고려에 따른 것일 수 있다. 이렇게 진단했습니다. 결국 중국이 이렇게 화웨이 경영 축소 및 전문화에 나서게 된 것은 미국의 화웨이에 대한 기술 수출 등의 대대적인 제재를 극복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데이비드 황 박사도 여기에 동의를 합니다. 그는 미국의 수출 제한 조치가 본질적으로 군사정보 및 무기 시뮬레이션에 컴퓨팅 파워가 사용되는 것을 막는 데 목적이 있다면서 이런 제한 조치는 주로 고성능 GPU 수출을 제한하여 중국의 엔비디아 A100, H100 시리즈 접근을 제한한다라고 짚었습니다. 이 때문에 화웨이는 자체 개발한 어센드 910B, 910C 칩과 마인드스포어 프레임워크를 통해서 이를 극복해 보려 하지만 제조 공정과 에너지 효율이 뒤처져 있어서 이를 따라잡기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현실은 multi-core packaging과 시스템 최적화를 통해서만 일부 시나리오에서 이런 GPU를 간신히 대체할 수 있는 수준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 때문에 데이비드 황 박사는 화웨이 클라우드가 점차 중국 공산당의 지능전과 정보체계의 컴퓨팅 파워 기반으로 자리 잡고 있지만 시스템 설계와 정책적 지원만으로는 차단된 기술 체계에서 돌파구를 찾을 수 있을지 여부는 아직 불확실하다. 이렇게 주장한 겁니다. 그런데 화웨이가 이렇게 사업 기반이 흔들리고 있다라고 할 정도로 위기 상황에 빠지게 된 것은 기술 도용 스캔들이 결정적이었던 것으로 판단됩니다. 로이터 통신은 지난 2021년 화웨이가 제1세대 AI인 판구, 이 판구라는 것은 천지개벽이라는 뜻인데요. 이 판구 모델을 내놨지만 외부에서는 이 모델의 수준이 경쟁사보다 훨씬 뒤처진다는 평가를 받은 바 있다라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화웨이 클라우드 CEO 장핑안은 지난 4월에 어센드 AI 컴퓨팅 파워 기반을 굳건히 구축하고 판구 대규모 모델로 산업을 재편하며 생태계 발전을 확고히 추진해 나갈 것이라면서 새로운 기술을 소개했지만 이 역시 기대에 미치지 못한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한 화웨이는 지난 6월 30일 오픈소스 판구 7B 매개 변수 밀집 모델과 판구 프로 MoE 72B 하이브리드 전문가 모델을 공식 출시하고 어센드 칩 기반 모델 추론 기술도 공개했지만 나오자마자 이 판구 모델이 곧바로 표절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그리고 한 달 후인 7월 4일 연구팀 아너스티 AGI는 화웨이의 판구 대규모 모델이 알리바바의 통이최넨 QN 2.5 14B 모델과 구조적으로 매우 유사하다고 주장하면서 화웨이의 표절 논란에 불을 지폈습니다. 실제로 이 연구팀이 밝힌 상관계수는 0.927로 업계 표준인 0.7을 훨씬 웃돌았습니다. 이 정도면 한마디로 아예 베꼈다고 보는 것이 맞다 하는 의미죠. 이어 하루 후인 7월 5일 화웨이는 표절을 부인하는 성명을 발표했지만 일부 기본 구성 요소 코드가 업계 오픈소스 관행을 참조했다는 점은 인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7월 6일 화웨이 노아의 방주연구소 직원이라고 주장하는 또 다른 사람이 크리에이터 링크인 GitHub에 익명으로 화웨이의 판구 모델이 알리바바의 최넨과 딥시크 등 경쟁사의 AI 제품을 여러 차례 활용한 것으로 보인다라고 폭로했습니다. 이 정도 논란이 일었으면 화웨이의 AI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짐작이 갈 것입니다. 현재 중국의 클라우드 서비스 시장에서 알리바바 클라우드는 33%, 화웨이 클라우드는 18%, 텐센트 클라우드는 10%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정도면 중국 내에서 AI 경쟁이 상당히 치열하다고 볼 수 있겠죠. 여기 대해서 데이비드 황은 대기현 15에 중국의 현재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업체 중 알리바바는 전자상거래와 퍼블릭 클라우드에, 텐센트는 소셜 네트워킹과 콘텐츠에, 화웨이는 정부, 기업, AI 기반 클라우드에 집중하고 있다면서 군사 부문에서 알리바바 클라우드는 상업 금융 분야를, 화웨이 클라우드는 정부 에너지, 군사 서비스를 담당하며 텐센트 클라우드는 민간 데이터 및 콘텐츠 보안에 집중하고 딥시크는 비용 상승 문제를 해결하는 도구를 제공하여 광범위한 도입을 이끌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데이비드 황은 이어서 현재 수출 통제로 인해 중국 업체들이 유럽과 미주 지역의 고급 시장에서 AWS, 아주르, 또 GCP와 정면으로 경쟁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서, 그러나 중동, 아프리카, 동남아시아 지역에서는 화웨이가 AI 플러스 보안 플러스 군사협력 패키지를 앞세워서 시장에 진출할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국제적인 업체들에게 도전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내다봤습니다. 데이비드 황은 해외 사용자들이 화웨이, 중국 AI 클라우드 서비스를 사용할 때 보안, 특히 데이터 주권과 정보 유출 위험에 유의해야 된다면서 중국 공산당의 국가정보법은 기업의 국가정보활동에 대한 협력을 명시적으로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이는 상업용 클라우드 데이터가 군 및 정보기관에 의해서 사용될 수 있음을 의미한다라고 짚었습니다. 데이비드 황은 또 다른 보안 문제로는 국경 간 데이터 규정 준수가 있으며 특히 중국 당국의 엄격한 데이터 감시로 인해서 해외 사용자는 자신의 데이터가 중요 데이터로 분류될 수 있는지 확인해야 된다면서 더욱이 중국의 AI 모델과 컴퓨팅 플랫폼은 군사적 용도로 재사용될 가능성이 있는데 예를 들어 이미지 인식 모델은 상업 보안뿐만 아니라 전장 감시에도 사용될 수 있다라고 짚었습니다. 그러면서 데이비드 황은 중국의 어센드 클라우드 매트릭스 생태계가 여전히 불안정하며 제재나 업데이트 중단이 발생할 수도 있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이렇게 중국의 미래를 열어갈 것으로 보였던 화웨이마저 생존 여부를 놓고 허덕이고 있다는 것은 많은 시사점을 던져줍니다. 바로 중국의 한계를 여실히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이 중국 예찬을 하는 이가 있다면 그건 좀 문제가 심각한 건 아닐까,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Whytimes 중국 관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